잠깐만 집중해봐. 지금 이 가격에 안 사면 바보임. 오 년 뒤에 이 종목 보면 엉엉 울면서 후회할 거임. 지금은 다 관심이 없는 상태인데 월가 애들은 조용히 주워 담고 있어. 오늘은 실적 멀쩡한데 주가만 박살난 종목 다섯 개 핵심만 정리해줄게. 첫 번째, 일루미나, ticker 아이엘엠엔. 개인 맞춤 의료가 현실이 되는 시대. 일루미나의 기술로 질병 예측부터 맞춤 치료까지 가능해지고 있어. 유전체 분석 비용이 계속 낮아지면서 이 기술이 모든 사람에게 보편화될 날이 얼마 안 남았어. 두 번째, 텔라닥, ticker 티디오씨. 의료의 디지털 혁신을 선도하고 있는 회사야. 언제 어디서나 전문의와 상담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있거든. 의료 접근성을 혁명적으로 개선하면서 의료비 절감까지 실현하고 있어. 미래 의료 시스템의 핵심 인프라가 되어가고 있는 회사야. 세 번째, 클라우드플레어, ticker 엔이티. 이 회사는 인터넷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어. 전 세계 인터넷 트래픽을 더 빠르고 안전하게 만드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거든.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데이터 처리와 보안의 중요성이 중요해지는데 클라우드플레어가 그 중심에 있어. 네 번째, 로쿠, ticker 알오케이유. 디즈니 플러스와 넷플릭스가 싸울 때 조용히 웃고 있는 기업이야. 전통적인 티비 시청에서 개인 맞춤형 스트리밍으로의 전환을 이끌고 있거든. 수천만 가정의 거실에서 콘텐츠와 시청자를 연결하는 핵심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어. 다섯 번째, 엣시, ticker 이티에스와이. 창작자 경제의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 가고 있는 기업이야. 전 세계 수백만 창작자들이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직접 고객과 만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어. 개성과 창의성이 중요해지는 시대의 완벽한 비즈니스 모델이야.